그보다 너한테 보여줄 것도 있고 부탁할 것도 있고 해서.
오빠가 저한테 부탁을요?
그래.
뭔데요?
내가 연락하는 날 시간을 좀 내다오. 봐라. 누구 같으니?
오빠가 이 사진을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?
누군지 알겠어?
그럼요. 우리 영재예요.
바로 알아보는구나.
그럼요. 이맘때가 아마 사 학년 때인가 그럴 거예요. 우리가 가끔씩 몰래 영재 보고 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오빠, 이 사진 어디서 나셨어요?
사실은 아버지께서 영재 소식을 알아보고 계셨다. 그래서 건네받은 사진이야.
의원님께서요? 감사합니다. 그럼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알고 계실까요?
그게 소식이 끊겨서 아직까진 모르고 있다만 내 찾아볼게.
고맙습니다, 오빠. 오빠가 저희 일에 이렇게 마음 써주시는지 몰랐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영선아, 니들 청국장 잘 먹는다고 우리 엄마가 갖다 주래. 어? 인호 오빠 오셨네.
이젠 사돈이지?
<laughs> 그게 누구야?
숙구마, 우리 영재.
응? 얘가 영재야?